어, 오늘은 피부에 좋은 걸 어떤 걸 쓰면 좋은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소비자들 만나다 보면 샴 폼클렌징 어떤 거 써? 이렇게 얘기하면 폼클렌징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은 막 뽀득뽀득한 거 이런 게 좋다고 시원하고 좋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어, 어떤 걸 쓰면 좋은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뭐냐면요, 비티비 시약이라는 거거든요. 얘는 이렇게 우리 학교 다닐 때 리트머스 종이 있죠. 산성일수록 이렇게 빨간색, 그 다음에 우리 피부에 좋은 건 노란색, 세제와 같은 건 이렇게 파란색이 나옵니다. 폼클렌징이 과연 우리 피부에 좋은 건지 아닌지 제가 이 비티비 시약은 우리 피부에 좋은 색은 무슨 색? 여러분들 무슨 색? 노란색이 나옵니다. 자, 지금 뿌린 거는 제가 세제예요, 세제. 자, 그래서 우리 피부에 좋은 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 피부에 좋은 거는 이건 암웨이 폼클렌징이거든요. 어, 이렇게 노란색이 나옵니다. 그런데 얼굴을 씻는 건데 이렇게 파란색이 나온 거는 세제와 같다는 거예요. 세제는 어떠냐면 좋은 거 나쁜 거 싹 빼줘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보호막을 벗겨낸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 피부에 모낭충이라는 벌레가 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벌레는 어떻게 생겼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우글우글 다리가 엄청 많은 건데 알을 엄청 많이 깐대요. 우리 암웨이 세제예요. 어떠세요? 암웨이 세제가 물이 훨씬 더 깨끗하지 않나요? <laughs> 우리 차라리 이걸로 씻는 이 암웨이 세제로 씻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낭충이라는 벌레는 피부에 아토피나 여드름 피부 이런 것들을 유발하는데요. 우리 약산성일 때 세균이 들어오지 못한대요. 그래서 약산성인 걸 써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부 트러블, 노화, 어, 온갖 우리 피부 질환들을 일으키게 된다고 합니다. 어, 여기 와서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아 뭐야, 그러면 내가 잘못 살았다는 거야? 되게 기분이 나빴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못 산 게 아니라 잘 몰라서 그랬다는 거. 그래서 제가 폼클렌징 데몬을 이렇게 해드리고 나면 그 다음 분들은 어떻게 그 다음 액션을 뭘 취하시냐면 얘만 사요. 그런데 모낭충이란 벌레는 어떤 줄 아세요? 제가 얼굴만 요렇게 약산성을 썼잖아요. 그런데 샴푸도 바디워시도 하면 모낭충이란 벌레는 여기 있던 것이 이렇게 스물스물 다른 데로 갑니다. 어, 그래서 우리 피부에 이제 질환이나 이런 것들을 더 유발을 하는데요. 요거는 제가 쓰고 있는 암웨이 제품들이에요. 자, 샴푸. 샴푸도 노란색이 나왔죠? 바디워시, 주방세제, 노란색이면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약산성을 쓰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노래 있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약산성. <laughs> 저 소비자들한테 항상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그렇게 하지 않으면 폼클렌징 하나만 바꾸고 머리랑 이런 거는 하나도 쓰지 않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그래야 모낭충들이 머리에서 자라나서 몸으로, 왜 잘 때 있잖아요. 몸이 뭐 근질근질 이렇게 하신 분들 있잖아요. 모낭충이 여기서 그지그지 막 이렇게 <laughs> 알 까고 있을 거야. 알. <laughs> 여러분들 알 까는 일은 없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약산성을 유지해야지 그 모낭충뿐만이 아니라 우리 피부에 들어오는 세균들이나 이런 것이 어, 보호막을 만들어줘서 절대 공격할 수 없습니다. 요새 피부 질환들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 저희 아이가 지금 이제 여드름이 굉장히 심해졌는데요. 그 아이를 생각하면 솔직히 저 때문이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너무 미안해요. 왜 그러냐면 첫 아이를 임신했는데 몸을 잘 돌보지를 않았어요. 이런 지식조차 없어서 뭘 좋은 걸 써야 되는지도 몰랐고요. 그런 것들이 점점 우리 몸에 차곡차곡 쌓여서 그게 경피독이 된다는 거, 어, 저는 이걸 공부하면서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가 사춘기가 와서 여드름이 왔을 때 이게 금방 좋아지지 않고 굉장히 이렇게 오래 가게 됐다는 거, 그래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단순한 피부 질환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환경이 점점 더 심각해지기 때문에 그런 질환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뭐 하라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약산성 잊지 마시고요. 우리 모낭충과 세균으로부터 우리, 어, 몸을, 우리 피부를 지키는 방법은 그냥 기본적인 거품 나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약산성으로 바꿨으면 좋다. 저는 이런 얘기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아까 빠진 얘기 중에 뭐냐면 요 우리 여성 청결제입니다. 우리 여성 청결제는 어떠냐면 요새 질유산균 굉장히 유행이죠. 질유산균의 원리가 뭐냐면요. 우리가 배변을 어, 하잖아요. 그러면 그 배변 속에 좋은 균들이 없고 유익균이 없고 유해균이 많기 때문에 우리 질적으로 안 좋은 유해균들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산균, 좋은 균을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좋은 균을 넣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 어떻게 씻으세요? 우리 머리부터 바디워시 이렇게 싹 씻어요. 그 다음에 그냥 그 잔여물로 그냥 물로만 이렇게 씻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아까 얘기했죠. 요런 걸로 얼굴 씻고, 요런 걸로, 요런 샴푸로 내 샴푸를 해서 바디워시까지 요런 걸로 씻습니다. 그 다음에 물로만 하신다고요? 그럼 어떤 상태예요? 요 상태예요. 그러면 모낭충과 세균들이 굉장히 많이 침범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여성들 요도염이 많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요도염이 생긴 뒤에는 어떠냐면요. 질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아, 저는 고질병이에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그랬어요. 이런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첫 번째로 잘못된 생리대를 썼을 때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 생리대로 인해서 요도염과 질염으로 평생 시달려요. 그러다가 요런 거, 요런 세정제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쓰기 때문에 우리 그 질의 환경이 이런 약산성이어야 되는데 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꾸 세균과 바이러스의 노출이 쉬운 겁니다.
그게 타고 올라가면 자궁경부에 염증이 생기는 거고요. 여러분들, 내가 쓰고 있는 샴푸, 바디워시부터 지금 그 같이 암웨이를 하시는 분들 있죠. 꼭 테스트 해달라고 해, 해주세요. 산성 상태를 유지할 때 어, 세균이 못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 하면서 우리 유산균을 같이 먹어주면 우리 여성 부위 쪽으로 절대 트러블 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약산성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